우후.
앙 딱 찍어야겠다. 딱 나왔어.
앙. 아, 감사합니다. 자, 후반 왔습니다. 후반은 아웃코스로 진행되고요. 일 번 홀 파사. 후반도 블랙티에서 진행합니다.
Good shot.
벙커 가지마, 짧아라! 짧죠? 어, 다행이다.
아무것도 아니요.
아, 이거 화이트랑 자꾸 헷갈리니까.
보통 화이트에서 치면 저 벙커 넘기려고 했잖아요.
어, 이거 벙커 들어가, 이거는. 어, 이건 들어가. 계속 내려오네? 화이트 내려와. Good shot. 벙커 전으로. 네, 좋습니다. 차라리 러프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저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아, 이거 괜찮아요. 가서 치시면 됩니다, 이거.
차라리 나.
이게 제일 좋을 수도 있어. 최단 거리.
나이스.
나이스. 어, 잡혀간다, 이제. 잡혀간다, 화이팅. Good shot! 이거죠. 중탄도 fade. 어, 엄청 갔다. 이거는 멈추겠다, 저기 딱. 와, nice! 어, 엄청 갔어. Good shot, good shot. 지금 이 대표님이 one down이고요. 저희 앙팀, 쩌리팀이 one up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팽팽하죠? 후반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봐 주십시오. Let's go. 자, 백칠십오 사 번입니다. 우측. 뭐 나쁘진 않은데 엣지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 대표님은 벙커에 들어가셨습니다. 벙커. 어우, 일단 nice out입니다. 자, 이 대표님 서드입니다. 어프로치죠. 오, 생크가 났어요. 생크. 제 공 옆으로 오셨습니다. 아, 너무 컸다. 아, 어렵네, 어려워. 자, 쓰리온인데 좀 깁니다. 와, 잘 치셨는데. 야, 여기가
오, 이쪽으로 내려오네요. 오, 뒤로 내려오네.
와, 그린이 역시 베어크리크 춘천. 역시. 올라가야 돼. 오, 나쁘지 않아.
어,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핀 한 번만 뽑아주세요.
보기입니다. 자, 저랑 이글팀이 보기했습니다. 승부 펫이 남아있게 되죠. 자, 우리 이 대표님의 보기 펫입니다.
와, 나이스. 또 막으셨습니다. 잘했는데 우리 오늘 이번 홀, 그치?
그러니까 쳤는데 저희.
이번 홀, 이번 홀 잘 쳤는데. 자, 이번 홀 이기면서 앙팀 one up으로 유지. 자, 두 번째 왔습니다. 파포.
야.
오, good shot인데 떠오르는데 우측이에요. 밀렸지만 이 홀은 오른쪽 가도 예, 플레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벌타가 없어요. 말뚝이 없거든요. 자, 백오십오입니다. 육 번. 맞바람인데 떨어지는 게 안 보이는데 방향은 좋고 벙커 아니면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이상한데 조금 떨어지는 게 안 보이네요. 잘 갔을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또 운 좋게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걸려 있습니다. 조금만 짧았으면 벙커인데 다행입니다. 자, 우리 이 대표님 버디 퍼트입니다. 오! 우와! 우와! <laughs> 나이스 파! 이 거리를 맞춘다고요? 이 거리를? 자, 저도 붙여야 돼, 이러면.
제가 대신 촬영하고 있습니다.
방향이 너무 안 좋다. 아이고! 됐어요! 아, 보깁니다.
조금 짧습니다.
자, 이렇게 이 번 홀에서 타이가 됩니다. 앙팀 분발해 주세요. 세 번째 홀, 파포. 현재 all square. 아, 오, 바람이 탔다. 오, 벙커. 이게 바람이.
어,
아유, 딱 떨어지게 보이네. 아, 저도 벙커입니다. 이런. 어, 이 슬라이스 바람 장난 아니에요. 네.
으쌰! <laughs> 이거지! 이거지! <laughs> 우와! Nice! 아, 이겁니다. 이거 역시 자기 구질이 하나 있으면 이렇게 공략할 수 있어요. 좋아요. 자, 이 대표님 또 second입니다. 어디 떴어. 어, 이거 짧았어. 아, 맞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다. 안 돼! 어, nice. 이거 좋아, 이거 좋아. <laughs> 이게 좋아요. 어, 조심하세요. 자, 이 대표님, 서드. 무서워.
아, 야, 내려와라.
다행입니다.
야, 나이스.
<laughs> 야, 이거 on이다, on! 이거 on이야! <laughs> 아, nice approach! Nice 벙커샷! 뭐야, 이거. 어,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 오늘 대환장, 대환장.
아우씨.
자, 대표님은 파포시에 무려. 자, 이번은 용남이의 보기와 이 대표님의 보기로 텄고요. 자, 파쓰리 백팔십. 백오십팔? 되게 애매하네. 아, 이 바람이 헷갈려요, 너무. 아, 말렸다. 맞네, 훅바람. 더 말리네. 어? 가볼게, 아, 가보겠습니다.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해저드긴 한데, 저기가.
와, 나이스.
와. 와. 보기인가요? Nice 보기. 이 대표님이 보기하시면서 앙팀 one down, 이 대표님 one up. 드디어 역전됐습니다. 자, 다섯 번째 홀 파파이브.
Good shot! 와, 한가운데. 어, 이렇게 바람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맞바람만 있나 봐.
바람.
오!
아우, 안 됐다. 왼쪽인데.
이건 오비예요. 자, 저는 오비 나서 드랍 존에서 네 번째 샷입니다. 오, 위험하다. 어, 다행이다. Good shot. 또 친다, 이거. 우와, nice. 오, 좋아. 네. 자, 저는 좀 컸고요. 이 대표님이 잘 치셨습니다, 아주. 저는 여섯 번째 샷이었고요. 저게 이제 더블 펫이 됩니다.
조금 셌다. Nice.
더블입니다, 더블. 자, 이게 보기 펫이거든요, 지금. 들어가면 홀 내줍니다. 와! 우와! <laughs> 야, 한번 봐주셨습니다. 자, 그럼 one up one down인가요, 지금? 자, 여섯 번째 홀, 파사.
안 돼!
오우, 기회가 왔다, 동남아.
오른쪽이다. 저요?
어? 아니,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고.
아, 우리한테?
자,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저희 one down으로 밀리고 있지만, 방금 이 대표님 티샷이 약간 오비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어서, 오른쪽 오비예요. 왼쪽이 해저드. 예. 죽어도 왼쪽으로, <laughs> 아니야, 근데 우리 죽으면은 못 이겨. Good shot! 똑바로! 스트레이트!
Good shot, good shot.
아, 좋아요. This is Eagle Kim! 야!
약간 왼쪽인 것 같은데?
아니, 무조건 좋아. 이게, 이게 나쁘면은. 자, 벤투스 블루 합니다.
아이고, 왼쪽이다.
아이고야.
아이고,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벙커를 넘었을 것 같아. 벙커 왼쪽, 왼쪽으로.
좀 말렸어.
아쉽네요. 바람도 안 불었는데, <laughs> 씨, 핑계도 없네, 이거는.
이 대표님 네 번째 샷입니다. Good shot인데요. 그린 가운데로 갑니다. 어, 잘 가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우리 팀에는 이글킴이 남아있습니다. 이거 두 번째 샷이에요. 어, 잘 쳤는데? 살짝 우측이지만 어, 가봅시다. 일단 떨어지는 거 안 보였는데. 어, 나이스. 나쁘지 않네.
에이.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보기입니다. 둘 다 보기 퍼시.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넣으면 돼요.
어.
그럼 all square야 우리. 둘 중에 과연 누가? 용래 먼저.
됐어.
아, 오케이. 자, 자 이번에 이거예요. 그래도 아니 너무 그래, 못 넣어도 비기잖아. 비겼어 이미. 예, 편하게,
네.
편하게. 나이스 보기! 나이스 이글키! All square 갑니다. 와, 진짜. 그래, 아, 우리 이 대표님 오비 났을 때 홀 가져오자, 진짜. 세 명인데. 자, all square로 이제 세 홀 남았습니다. 자, 칠 번 홀. 파포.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여기 핸디캡 일 번인데 백 티예요, 오늘. Good shot! 좋아요.
아,
와, 공 진짜 잘 뻗는다, 근데. 이게 나무에 가릴 수 있는. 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면은. 어, 우측! 어, 이거 조금 위험, 이거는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나이스 이글키! All square 갑니다. 와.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일단 이 대표님 살면 일단 파 아니면 보기니까 위협적이에요, 살면.
아이고, 아이고, 말린다.
네.
벙커.
네, 벙커 지나서 앙상한 나무 속으로.
자, 이 대표님 티샷 미스가 있었지만 저기서 백팔십이다, 백팔십. 자, 와, 이거 되게 잘 맞았는데.
올라간다 이거. 어? 걸려있는데 어? 내려온다. 아, 혓바닥 타고 내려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저는 lay-up을 해야 되는 lay-up을. 자, 요 나무 사이로 빼내겠습니다. 짧게 잡고. 네. 자, lay-up 했죠? 네, lay-up은 했습니다. 자, 돌려치기. 훅으로 돌려치기. 똑바로 가죠? 좋았어요. 평소에 훅 잘 나다가 이럴 땐 또 꼭 훅 안 나죠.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가냐? 자, 이 대표님 서드입니다. 아, 힘들어. 벙커 갔어요. 이글킴 화이팅! 괜찮아, 올라갔잖아요. Three on! 자, 저는 우측을 많이 보고 굴릴 거예요. 아, 턱이 이게 모래가 많아서 예, 범프가 좀 잘 생각만큼 안 가네요. 우리 팀의 희망 이글킴 파펫입니다. 붙이기만 해도 유리한 게 이 대표님이 보기 펫이거든요 지금. 자, 파펫!
아, 약간 잘못 맞았는데.
와, 잘 갔어요. 일단 마크. 자, 이 대표님 보기 펫. 약하다. 뒤에가 내리막이 심해서. 아, 더 갔어야 되네. 자, 이 대표님이 이걸 일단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글킴이 넣으면 됩니다. 자, 더블 펫. 아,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진짜.
아, 진짜 무조건. 아. 자, 보기로 홀 가져옵시다. One up 갑시다. Nice! Nice 보기! 또 가졌어, 또 가졌어, 이글킴. Nice. One up으로. 앙팀이, 쩌리팀이 one up으로 앞서가면서 두 홀 남았습니다. 자, 파쓰리인데요. 실거리가 이백이십입니다. Back pin이기 때문에 백티에 back pin.
아구 땡겼다.
땡겼어.
아, 거리 너무 좋은데.
아, 아쉽다.
Good shot!
나 일단
넘어갔는데 잠깐만. 이게
좋다. 오, 좋다 이거.
컨트롤.
와. 오, 좋다. 오!
올라갔죠?
오!
올라갔죠? 웅파고 드라이버가 슬라이스 내긴 딱 좋아요 진짜. 웅파고에 호닉이 들어가지고.
아 근데 깎였어, 깎였어.
아, 너무 가, 너무 깎였다. 근데 살았, 살았으니까 뭐.
괜찮아, 괜찮아.
제가 생존한 줄 알았는데 죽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세 번째 샷 칩니다. 좀 길었네요. 자, 이글킴 서드입니다. 세컨이 뒤쪽에 있었는데 여기까지 나왔고 서드. 우와! 나이스 보기! 잘, 어, 잘 치셨어, 잘 치셨어. 자, 이 대표님 어프로치 잘하셨고 이거 파퍼트입니다. 자, 이거 들어가면 all square로 마지막 홀 승부납니다. 아, 놓치지 않으셔. 자, 이 대표님 홀 가져가시면서 all square 됐습니다. 자, 막홀 승부. 아, 쫄깃쫄깃한데 쫄린다 좀 솔직히. 자, 오늘의 마지막 홀 파오입니다. Good shot!
맞바람 엄청 세서 안 되겠다.
오, 바람에 갑자기 카메라가 밀려 밀려.
오, 좋아. 아니, 아,
공은 있을 것 같아 근데. 예.
공은 찾을 수는 있어.
어, 갑자기 바람 멈췄어. 영광아 빨리 쳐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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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렇게 친 거지?
바람 없어, 좋아. Good shot! 우와, 예쁘다.
벙커다! 벙커야, 벙커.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laughs> 바람 불기 전에 치려고.
그러니까.
Good shot!
나이스!
아, 이게 제일 좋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좋다.
됐다, 됐다, 됐다. 하나 걸렸다. 자, 잘 간 것 같아요. 페어웨이 쪽으로. 자, 티샷 잘 나왔고요. 삼 번으로 들어갑니다. 너무 잘 쳤어요. 어차피 two on 안 되기 때문에 백 티라 페어웨이 쪽으로 잘 보냈고요. 지금 이 대표님이 뭔가 큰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와, 야, 이거 와, 턱 바로 뒤에요 지금. 네, 조심하십시오. 자, 세컨.
이게 무섭지.
와, 벙투벙 비투비. 자, 영남아, 편하게 쳐. 우리 지금 되게 유리하다. 나 되게 잘 쳤어.
아, 그래요?
나 그린 근처 다 갔어. 편하게 쳐. <laughs> 너, 야, 너 자꾸 이 대표님 따라다닐래?
너무 편하게 쳤다.
진짜 너 이 대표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 어제도 같이 삼십육 홀 치고 말이야. 용남이가 이 대표님을 너무 좋아하긴 해요, 사실. 용남이가 이 대표님한테 골프를 배웠다고 합니다. 자, 서드! 야야야. 나무 맞았는데? 이 대표님 서드입니다. 아. 자, 이래도 방심하면 안 돼요. 이 대표님은 포온에서 원퍼트 할 뿐입니다. 용남이 오늘 마지막 필드샷입니다. 어, 진짜 좋은데? Nice on! 오, 나이스! 좋아요. Four on, 용남이 four on. 자, 저는 굴리겠습니다. 용남이가 four on을 잘해놨기 때문에 저는 구 번으로 굴리는 어프로치. 아, 방향이 안 맞네. 방향! 방향이 잘못 봤습니다. 자, 일단 three on입니다. 어쨌든 오늘 백 티에서 플레이하면서 느낀 거는 첫 번째, 프로들은 진짜 신이다, 신. 진짜 프로들은 골프의 신입니다. 이 아, 백 티에서 이거를 언더를 막 치고 막. 두 번째는 생각보다 백 티에서 할만하다. 바람만 안 불었어도 더 쉬운 공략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바람이 분 걸 감안해도 방금 마지막 홀도 백 티에서 지금 어프로치로 이렇게 three on 하는 거 보니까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 대표님의 파퍼트입니다. 일단 이게 들어가지만 않으면 저희가 유리해요.
아, 살짝. 오케이. 자, 대표님은 마지막 홀 보기하셨습니다. 보기.
아, 이거 보면 되겠다.
아, 오케이. 아, 내가 오케이 주면 안 된다.
왼쪽 같죠?
자, 버디입니다.
잘못 찍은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어? 나 어떡해. 잠깐만.
네, 뽑아드려요?
아니야, 아니야.
어깨 마사지 해드려요?
자, 파퍼. 아, 자신있게. 오늘 한번 잡아보시죠. 이, 이, 이 대표님. 오늘 바람도 많이 부니까 변수가 많아요. 자.
나!
나이스. 잘해놨다. 나이스. 용남.
화이팅!
또 가졌어, 또 가졌어, 이글킴. Nice. One up으로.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아, 이게 형 몇 번 저기 그 초를 치셔가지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후반에는 이글킴이 아주 수훈갑, 전반에는 우리 용남이가 아주 수훈갑이었고.
마지막 버저비터는 또
아, 네. 마무리해서 자, 저희가 마지막 홀 이기면서 one up으로, one up으로 끝났습니다. 백을 안 넘어서 다행이야.
구십 개 치실 정도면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이 대표님이 구십 개 쳤어요. 아, 백 안 넘은 게 다행이고 저는. 자, 베어크리크 잘 치고 갑니다.